네? 60년 동안 물 한 방울도 안 묻힌 사람이 있다고요?
말도 안 돼! 수염으로 이걸 든다고요? 와와와우!
아, 이게 무슨 냄새지? 아, 여다름한테 나는 냄새였잖아. 여다름, 너 안 씻었어?
지금은 씻을 수 없다고! 와와와우!
뭔 소리야? 왜 씻을 수가 없어?
나 기네스북 기록 세울 거거든! 세상에서 가장 오랫동안 안 씻는 사람! 와와와와우!
뭐? 너 지금 얼마나 안 씻었는데?
일주일! 간지러워! 와와와와!
그게 어떻게 기네스북에 올라가? 기네스북에 올라갈 수 있다고. 네? 그게 올라갈 수도 있다고요? 그럼.
아싸! 희망이 보인다! 와와와와!
대신 60년은 더 안 씻어야 된다고.
네? 60년을 더 안 씻어야 된다고요? 와와와우!
<laughs> 여다름, 너 그 정도로 버틸 수 있겠어?
간지러! 나 그냥 씻고 올래! 와와와우!
<laughs> 내가 오늘은 재밌는 기네스북 기록 얘기해줄게.
이것만 듣고 씻어야겠다! 와와와우! 놓칠 수 없다고!
얼른 얘기해줄게. 다 듣고 얼른 씻으라고. 맞아, 냄새 난다고.
알겠어! 와와.
니들 이거 알아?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안 씻은 사람.
내 라이벌 누구지?
바로 이란 서남부 파르스 지방에 거주하는 아모아지라는 사람이야.
이름이 아무하지? 아, 뭐하지? <laughs> 와와와와.
이 사람은 60년이라는 시간 동안 몸에 물 한 방울을 안 묻혔대. 어떻게 안 씻었지? 엄청 간지러웠을 것 같은데. 옛날에는 물이나 이런 게 귀하니까 엄청 깨끗할수록 질병에 노출된다는 그런 미신이 있었대. 아, 그렇구나.
그럼 미신 때문에 씻지 않은 거예요?
아모 아저씨는 젊은 시절에 감정적인 상처를 입었대. 그때부터 씻기를 거부했다는 거지. 어, 힘들었겠다. 맞아. 그래서 일반 사람과 다르게 피부도 거칠고 변색된 피부가 됐다는 거지. 아, 계속 안 씻다 보니까 얼굴이 까맣게 변한 거구나. 그래서 기네스북 기록을 세우고 몇몇 사람들이 씻으라고 권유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씻었대요?
맞아. 그런데 얼마 있다가 돌아가셨대. 네? 돌아가셨다고요? 씻은 지 얼마 안 돼서 병에 걸려서 돌아가셨다는 거야.
그럼 그 아저씨가 믿던 너무 청결하면 질병을 몰고 온다는 게 사실이었나? 와와와와.
씻자마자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셨대. 완전 무섭다. 니들 이거 알아? 발목으로 기네스북에 오른 사람. 발목으로 기네스북에요? 그래.
어떻게 오른 거지? 발목이 두꺼운 거? 아니면 발목이 얇은 거?
사진을 보여줄게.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앞을 보고 있는데 몸통은 뒤로 된 것 같은데. 와와와.
이게 뭐야?
아!
이 소년의 이름은 막스웰 웨이. 영국 런던에서 살고 있는 14살 소년이야. 근데 발목이
돌아가 있어.
맞아. 이 소년은 발목 돌리기 신기록이라고. 발목 돌리기 신기록이요?
이게 합성이 아니었다고요?
그래. 보기만 해도 아파 보이지만 오른쪽 발목은 157도, 왼쪽 발목은 143도까지 돌아간다는 거야.
대박! 완전 완전 신기하잖아요. 봐도 봐도 합성 같아. 와와와.
맥스웰은 발목을 돌리는 연습을 엄청 엄청 많이 했었대. 그래서 결국 신기록을 세우게 된 거지. 연습이 결국 기네스북 기록까지 만들게 됐네요.
완전 대단하다.
니들 이 사진 봐봐. 뭘로 보이니? 이거 전봇대 아니에요?
맞아. 딱 봐도 전봇대인데. 근데 전봇대에 누가 깃털을 붙여놨나? 와와우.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뭐야? 전봇대를 머리에 달고 있는 아저씨인가? 이건 바로 모자라고.
이게 모자라고요? 이렇게 긴데?
그래, 오딜론 오자르 아저씨는 모자를 엄청 엄청 좋아했대. 그래서 이 모자로 기네스북을 세우고 싶었던 거지. 아, 그래서 긴 모자를 만든 거구나. 이 모자의 길이는 자그마치 5.7m나 된다고.
대박! 근데 진짜 전봇대랑 똑같이 생겼다.
근데 이 모자는 쓰면 중심 잡기도 어렵고 엄청 휘청휘청거린다는 거야. 그럴 것 같아요. 휘청, 휘청. 하지만 기록을 세우려면 이 모자를 쓰고 10m를 걸어야 했대.
그리곤 결국 기록을 세우게 된 거지.
나도 그럼 제일 긴 모자 만들 거야. 저 기록 내가 깰 거라고.
<laughs> 얼른 씻고 와.
좀만 더 이따 갈게.
니들 이거 알아? 사람의 수염으로 들 수 있는 것. 사람의 수염으로? 핸드폰?
나는 닌텐도 정도.
땡! 정답은 사람이야. 네? 사람의 수염으로 사람을 든다고요? 그래, 바로 이렇게. 진짜 사람을 들었잖아.
대박, 수염이 얼마나 센 거야. 와와와.
안타나 콘트리마스 씨는 무려 63.8kg나 들었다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여러 방송에도 많이 나왔다는 거지. 대박! 수염도 수염이지만 거기 수염에 있는 피부도 엄청 튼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니까 대박.
니들 이거 알아? 세계에서 가장 긴 속눈썹을 가진 여자. 속눈썹? 아, 나도 속눈썹 긴데.
난 어때? 와와와. 와와와.
여다름, 그건 그냥 눈썹이 긴 거잖아.
어우, 이것도 속눈썹으로 쳐주지.
<laughs> 사실 속눈썹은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잖아. 그리고 엄마가 마스카라 한 거 봤을 때 눈매가 엄청 또렷해 보였어요. 맞아. 그런데 이런 속눈썹이 최대로 길면 얼마나 길 것 같니? 한 3cm?
더 이상 안 자라던데.
이 사진 봐봐. 어? 울고 있는 건가?
마스카라가 번진 것 같은데.
자세히 보라고. 저게 속눈썹이라고요? 그래. 어떻게 저렇게 많이 자란 거지? 중국의 지안샤라는 분인데 2016년에 12.4cm로 세계 기록을 세웠다는 거야.
대박, 머리카락 같아. 와와와와.
근데 더 대박인 건 2021년에 20.5cm로 또 자기 기록을 넘어버린 거야. 그리고 지금도 속눈썹은 계속 자라고 있다는 거지.
대박! 도대체 얼마나 잘하려나?
진짜 별별 신기한 기네스 기록이 많네. 워워.
니들 오늘 재밌게 봤니? 네, 완전 신기했어요. 발목이 돌아가는 친구부터
수염으로 사람을 든 아저씨까지 완전 재밌었어요.
구독, 좋아요, 댓글, 친구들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더 재밌는 기네스북도 많이 알려줄게. 네, 알겠어요. 아, 그런데 니들 이거 알아?